어제 징계를 2일 오늘 하려다가 이틀을 연기해서 금요일로 미뤘습니다. 자, 문정권이 당혹해하는 추세가 역력해요. 왜 이틀을 미루었을까? 얼마나 이 정권이 하기로 작정하면 그야말로 그 나치 친위대처럼 신속하게 다 처리해버리는, 그야말로 양보나 두려움 없이 밀어붙이는 정권인데, 어쩌다가 윤석열 하나 자르는 문제를 가지고 어제 온 사방에서 얻어맞고 이제 징계까지도 이틀을 지금 미루어 버렸냐. 이 부분이 의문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윤이 어제 다시 업무에 복귀해서 저녁 8시까지 직무정지 기간 동안 밀린 업무 보고를 받았는데, 자, 그 지금 원전 월성 1호기 평가 조작 의혹이 주요 안건으로 보고됐는데, 윤이 직무정지되는 동안에 대검 반부패 강력부에서 대전지검에서 그 서류를 조작한 사람들을, 삭제한 사람들을 구속시키자라는 의견을 일방적으로 홀딩, 즉 구속영장을 청구하지 말라고 방해를 한 모양이에요. 그래서 대검 내부에서는 윤석열이 직무정지 직전까지 대전지검장에게 전화를 지시해서 이 사건을 챙겨왔는데, 그래서 대전지검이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월성 1호기에 대해서 자료를 삭제한 공무원들에 대해서는 사전 구속영장을 청구하겠다, 이런 의견을 받고 보강수사를 지시했어요. 감사 방해, 즉 감사가 온다니까 감사원에서 오기 직전에 자료를 갖다가 없앴다라는 것만으로 구속하는 것은 부적절한 만큼 좀 더 죄를 모아가지고 영장을 청구하라, 이러고 주말에도 전화를 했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직무가 정지되면서 이 수사를 이렇게 지휘하지 못했는데 이 부분에 대한 보강 지시도 했을 거다라고 나와요. 그런데 이제 원전이 보수 언론 등에서 굉장히 큰 비중을 두고 있으니까 원전이 마치 이 사단을 만든 원인처럼 이야기되지만 이거는 극히 일부일 뿐이고요. 원전에서 공무원이 서류 지었다라는 부분도 중요하지만 이것보다 더 심각한 거는 문정권과 관련되는 엄청난 여러 가지 부패 비리 의혹들입니다. 그래서 그 부패 비리 의혹들, 지금 옵티머스만 관련해서도 정영재라는 지금 옵티머스의 전파진흥원의 548억입니까? 돈을 땡겨오는 국가기관으로부터 548억을 땡겨온 금융 브로커가 며칠 전에 잡히지 않았습니까? 그러면 정영재를 통해서 그 정영재에게 그렇게 하도록 한 배후가 누구냐고 얼마든지 검찰이 캐면 100% 전파진흥원이라는 공공기관이 전파관리기금이라는 공적인 돈을 어떻게 사모펀드에 투자할 수 있겠어요? 이거는 바보라도 말이 안 된다라는 거는 아는 겁니다. 그 정영재가 지금 구속돼서요. 영장이 이제 법원에 의해서 받아들여져 가지고요. 그러면 이 정영재에게 누가 전파진흥원에서 돈을 땡겨올 수 있도록 지시를 하게 정영재 말을 듣고 했냐라고 하면 그거는 청와대의 핵심 고위층이 아니고는 있을 수 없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들이 곧바로 지금 문가리 정권의 핵심 비리로 연결될 수 있는 건이에요. 그래서 원전 문제에 보수 언론들이 너무 집중하면서 대중들을 현혹시키는 것도 이것도 저는 옳지 않다 이래 봅니다. 어쨌거나 어제 감찰위원회에서 이정아 대전지검 검사가 지금 이 감찰부의 법무부 감찰 담당관실에 파견이 되어서 윤석열과 관련되는 판사 사찰 등에 대해서 그 부분이 직권남용으로 볼 수 없다고 자기가 그 내용을 검토해서 의견을 기록해놨는데 박은정이 법무부 감찰 담당관이 이거를 삭제를 지시했다라고 감찰위원회 면전에서 고성까지 오가는 사태가 벌어졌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제 감찰위원회에서 유혁 법무부 감찰관, 이 사람은 그 옛날에 삼성에 있다가 검사하다가 삼성 갔고 그 사람일 거예요. 이 유혁조차도 지금 자기가 감찰관인데 자기한테 누구도 이야기를 하지 않고 대검 감찰관한테 이야기도 하지 않고 감찰이 진행됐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제 박은정이가 완전히 코너에 몰렸고 외부 전문인 7명이 다 이거는 감찰위원회에서 결정을 내리기에 그야말로 윤석열 직무정지나 징계나 수사 요청 뭐 이런 거를 할 사안이 되지 못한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박은정이는 왜 나를 배제했냐고 유혁이 따졌어요. 유혁 감찰관이요. 그러니까 날 망신 주는 거냐라고 유혁 감찰관 앞에 지금 달라들기까지 했습니다.
유해금 법무부, 아까 내가 대검이라 했는데 법무부 감찰관이고, 법무부 감찰관 밑에 감찰 담당관이 박은정이고, 또 박은정이 밑에 파견된 검사가 이정화예요. 그러니까 위에 있던 유혁과 밑에 있던 이정화가 다 자신들의 의견이 배제되거나 아예 이 일에서 보고조차도 되지 않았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박은정이가 장관이 보안 유지를 지시해서 내가 시킨 대로 했다. 나는 잘못한 게 없다. 망신주냐 사과해라까지 말을 하고 개판 5분 전이 됐다는 겁니다. 자, 어쨌거나 이 뭉가리가 윤석열 징계를 틀 미룬 이유는 최선을 다해서 윤석열을 해유, 압박해서 윤석열로 하여금 자진 사퇴해라. 자, 역대 검찰총장 중에 임기를 채우지 못하고 물러난 사람이 대부분 형식은 자진 사퇴를 빌었죠. 그래서 지금 윤이 자진 사퇴해주면 문 손에 피를 묻히지 않고 이 사태를 정리할 수 있다. 이래 보고 오늘 징계위원회를 하게 되면 결국 징계로 가서 문이 징계 동의하는 사인을 해주고 윤을 해임하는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그러면 문 손에 피를 묻히게 된다. 그러면 문이 잘랐다라고 되니까 국민의 여론을 감당하기가 어렵게 된다고 보고 오늘 징계위원회를 밀어붙이는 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봤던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며칠 동안 이야기를 해온 부분이 뭉이 추하고도 관계가 있고 뭉이 또 윤하고도 관계가 있습니다. 자, 추를 법무부 장관을 시켜서 공수처를 통과시키고 검찰들을 전부 인사조치시켜서 내보내고 쫓아내고 그 다음에 저 한직으로 다 보내버리고, 윤석열 편에선 윤석열은 팔다리 다 잘라서 본인이 스스로 물러나게 하는 것이 목표다. 이렇게 미션을 줬어요. 그래서 추는 뭐 뭉의 지시를 받고 아주 맹렬하게 지금까지 죽이기 위해서 해왔고 공수처를 출범 직전에 왔습니다. 그런데 지금까지도 윤이 물러나지 않고 뻗대기고 있으니까 이게 이제 강수로 이렇게 쓰여져서 그 강수가 나오게 된 배경은 혹자는 뭐 공수처 출범을 앞두고 그랬다. 아니면 추가 너무 서둘렀다. 아니면 추의 특활비 문제를 윤이 건드려서 그렇다. 별의별 이야기를 합니다마는 저는 그렇게 보질 않습니다. 지금 윤을 유지시켜온 배경이 저는 양정철이라는 이 라인을 통해서 문과 연결되는 구조 속에서 지금 윤이 어쨌든 홍석현이나 조선일보하고도 또 연결이 돼 있을 수 있죠. 자, 이 속에서 양정철은 윤에게 뭐라 그래도 버티고 있어라. 내가 위에 이야기를 할게 하면서 이 윤을 버티라고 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윤이 버티는 이유에 대해서 야당이 물으니까 대통령이 간접적으로 자기가 그 자리를 내년 임기까지 있으라 했다고 지금 윤이 그 말을 한 거 아니겠어요? 거기에 양정철 가라사대만 빠진 거죠. 실제로는 그 말이 담겨 있었던 거죠. 지난 10월 22일 대검 국감장에서 윤의 답변 속에는요. 그러니까 이 여권 내부에 이제 문가리의 최종 마지막 텀을 끌고 갈 권력 실세 지금 구도에서 여러 가지 권력 투쟁이 물밑에서 벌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여기서 핵심적인 자리는 청와대 비서실장이겠죠. 이 비서실장이 일기에는 임종석이가 그때 2인자로 비춰지더니만 비서실장에서 밀려나고 나니까 그냥 임종석이 별거 아닌 거 돼버리지 않았습니까? 조국이 민정수석 법무장관을 할 때는 자기 주자처럼 비쳤지만은 밀려나고 나니까 지금 끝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노영민 체제도 밀려나고 만약에 항간에서 언급된 대로 양정철이가 청와대 비서실장을 가게 되면 아마 윤이 임기를 채우면서 또 다른 양상이 벌어지고 양정철 손에 차기 주자나 이런 부분에 대한 주요한 결정이 만들어질 수가 있었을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견디지 못하고 지금 양정철을 반대하는 쪽이 총 다 뭉쳐서 문 쪽에다가도 지금 저거 정리해야 된다고 하고 추미애를 압박을 했고, 추미애는 자기가 스스로가 이제 남은 게 뭐겠습니까? 정치인으로서 욕심은 굉장히 많은 사람인데 자기밖에 더 있겠어요? 그래서 자기의 뭘 해먹으려면 추미애도 윤을 여기서 제거한 공적을 가지고 대깨문에게 보여줘야 돼. 추미애도 대깨문들한테 불신받는 입장이었어요. 옛날에 노무현 탄핵에 참가하면서요. 그러니까 추미애도 여기서 물러설 수 없는 입장에서 자기가 여기서 윤을 꺾어서 목을 잘라서 그 목을 갖다 받침으로써 자기가 차기 주자가 돼 보겠다라는 욕심이 있었겠죠. 중요한 거는 문의 태도인데 문이 추미애한테 확실히 잘라라고 하고 또 양정철이 보고 윤한테 손 떼라고 일찍 조기에 정리했으면 될 건데 문 또한 양정철을 통해서 윤하고의 관계 속에서 지금 여러 가지 중요한 권력 비리나 문제들을 다루어 왔을 거라 봐요. 우리들 병원에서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기억을 그때로 돌아가 봅시다. 신혜선 씨한테 접촉했는데 윤규건이 양정철이가 신혜선 씨한테 당시 우리들 병원 대출을 둘러싸고 접촉했다는 것은 뭘 의미하겠습니까?
그야말로 문 정권에서 여러 가지 주요 의혹이나 비리 등에 대해서 이것이 덮어지고 감춰지는 부분에 대해 중요한 역할을 해왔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검찰이 신혜선 씨를 불러서 조사를 했으면 100% 수사에 들어가야 되고 그 사건을 담당했던 서초경찰서 수사관이 이거는 권력 비자금이 아닌지 조사해야 된다고까지 했는데도 검찰 수사를 하고 신혜선 씨를 불러서 재수사하다더만은 덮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윤으로서도 우리들 병원 문제나 산업은행 대출 문제를 건드리는 순간에 시한폭탄이니까 덮어준 겁니다. 신라제약 사태도요. 어제 신라제약을 문 닫지 않고 1년 동안 더 회생을 되는지 보고 판단하겠다고 끌어줬습니다. 그래서 신라제약 수사도요. 공직자가 없다, 뭐 비리가 없다라고 덮었습니다. 그러니까 문가리와 관련되는 가장 핵심적인 우리들 병원 신라젠 두 개를 덮는 부분에 어쨌든 검찰이 협조를 해준 것은 기정사실이라는 거예요. 자, 이런 부분에서 문가리가 윤하고 직접적으로 양정철을 통해서 얽혀 있을 거고, 그러니까 어떻게 또 직접적으로 문 입장에서 윤을 지금 드러내겠습니까? 윤은 그런 내용들을 어느 정도는 알고 있을 거 아니에요. 자, 이 대목이 지금 문가리가 교묘하게 이중 플레이를 하다가 지금 양곤마 추를 내칠 수도 없고 윤을 내칠 수도 없는 상황에 부딪혔다는 겁니다. 대통령이라면 명확하게 자신의 입장을 부하들에게, 신복들에게라도 밝히고 그리고 결과에 대한 책임을 묻고 해야 되는데, 좀 복잡한 문제, 자기가 과거에 여러 가지로 좀 일을 갖다가 지저분하게 시켰다든지 또 뭔가 남들이 하기를 꺼리는 일을 시킨다든지 이렇게 할 때 아 다르고 어 다르게 적당히 양쪽에 다르게 이야기를 해오면서 자기는 빠지고 불리해지면 빠지고 또 시침이 떼고 의문을 뜨는 문가리의 이중성, 삼중성이요, 검난을 불러일으키고 대참사의 원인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